동영상이 또 끊겼어요. 봐봐요. 이거 얘 식스테일은 몬스터비 몬스터볼이 없잖아요. 근데 좋은 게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이것 봐봐요. 몬스터볼이 생겼어요. 이제 얘 갖고 잡을 수 있어요. 몬스터 메타 몬스터볼 go 잡을 수 있고, 이거 식스테일도 몬스터볼 go 잡을 수 있는데 이건 너무 더러워져서 X고요. 이건 너무 깨끗해서 O에 O. 얘 둘이 싸워야 메타몬이겠죠? 왜 그러면 얘는 저의 저의 완전 조, 아니 메타몬이 이기는 건 잘 모르고요. 누가 이기는지 그리고 사실 모르고요. 와, 망나용이 왜 저렇죠? 이거 저 처음에 보고 헛바닥인 줄 알았어요. 헛바닥이 아니라고요. 유리, 유리가 잡혔다는 게 이거예요. 또 유리가 잡혔다는 게 이거. 이거 엄청 힘들었어요. 이거 붙이고 붙이고 반지 칠하고 또 해볼게요. 이번에 이거 다 꼽아볼게요. 꽃무늬! 오오오오. 이거 일단 두 개, 세 개 남았으니까 세 개 일단 다 꼽았어요. 아예 텅텅 비었어요. 이거 꺼내면 귀엽죠? 얘 조디예요. 조디였나? 기억이 안 나는데 귀여워요. 얘 엄청 만들기 힘들었어요. 이거는 우리 엄, 저 엄마가 이렇게 망쳐놨어요. 그래서 세트를 한 개 더 샀어요. 비굴. 조디 친구의 비굴이에요. 미야오. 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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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짱구는 못 말려! 삐, 뿌핑이 아니라 누구였죠? 이름을 까먹었어요. 와, 라이언, 라이언, 라이, 라이. 라이, 이거, 이건 그냥 하는 거고. 이거, 이거 딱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. 아, 얘 귀여워요, 얘. 아이유레유, 메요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 아, 실수로 나가버렸어요. 자, 우, 말랑이가 드디어 잡혔어요. 메타! 메타 스마트 보. 이거 딱 봐도 이게 왜 이렇게 안 잡히죠, 이게? 너무 한 손으로 해서 그런 것 같은데. 오, 잡힐 것 같아요. 오, 오, 잡았어요. 딱 한 개만 있네요. 마지막 국갈만 펼게요. 아, 이것 좀, 이거랑, 드디어 이게 잡혔어요. 이건 좀 이따 하고 일단 이거 먼저 볼게요. 오! 이쪽 옆에는 마이 멜로디가 달려있고요. 포차코! 포차코가 있네요. 이거 몰캉인데 얘 친구도 아까 전에 제가 손으로 담았거든요. 얘 제가 엄청 잡고 싶어 했던 치즈몬 같아요. 안에 치즈몬 있는 것 같고요. 이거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. 스마트푸드 드드 메타모. 이거는 이 이거 뭐야? 몰랑이 붙어있는 줄 알았는데 안 붙어 있었네요. 자, 이것도 넣을게요. 또 저 쉐끼 쉐끼 하고 이제 또 꼽아볼게요. 오, 이거 나왔어요. 와, 이게 된다고요? 안 될 것 같은데.
숟가락이 작은데도 좀 많이 퍼져요. 오. 또 걔 몰캉이 친구가 또 잡혔어요. 안 돼. 이발사님 잡을 수 있었는데. 우와, 아. 오, 이발사님 잡았어요. 자, 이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. 이건 보면 안 돼요, 이거. 이것 봐봐요. 크롬이에요. 이거는 작아지는 게 옆쪽만 되는 거예요. 이거는 연대요. 엄마마스, 엄마마스, 어마, 어마, 엄마마스. 이건 오징어 게임인데. 리트 이거 이름이 파자마 짱구. 와, 이거 맛있게 생겼는데 이거 캐릭터가 안 보여가지고 이렇게 가려놨어요. Happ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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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뚜뚜뚜 호기호기 아이 키시미시. 호기호기는 안 나왔어요. 계속 키시미시. 얘 친구 고소미 이 굴러왔어요. 이발사님 주인공을 꼽았어요. 오, 떨어질 것 같아요.
아들, 샤워하자.
한 스푼에 이것밖에 안 잡힌다고요? 한 스푼 더 때려가 이것밖에 안 잡힌다고요?
싫어요.
아예 다 부어버렸어요. 와, 이쪽에 이제 이것만 이제 또 오, 엄청 무거운 거 잡혔고요.
그럼. 아들 샤워 안 할 거야?
이야, 오, 두 개, 오, 세 개 잡혔네요. 한 개 유리 잡혔어요.
아빠 샤워한다, 아들.
유리 그 캐릭 짱구에서 나온 캐릭터 말고 유리 같은 게 두, 유리 같은 게 두 개가 잡혔어요.
들어갈 거지? 들어갈 거지?
오, 큐브.
그럴 때는 승우야, 싫어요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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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요, 됐어요.
이따 씻을 거예요.
잘 볼까요? 큐브가 말한 게 이거예요. 크라메,
마음 바뀌면 들어와라, 아들.
마이멜로, 시나모롤, 포차코, 푸딩, 짱 딱 되네요. 알로하 씨! 오늘은 스크스크는 해볼게요.
조금 많이 파고 싶은데. 오, 오, 두 개, 이게 된다고. 후후요. 마지막만 해볼게요. 어,
아, 아빠! 엄마!
제발.
엄마!
왜?
아빠
아빠 올 거야.
아빠
오, 됐어요. 남은 것들은, 잠시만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여덟 개였어요. 지금 제가 꼽은 거는요. 거짱인형 여자친구랑 거짱인형 남자친구예요. 둘이 꼽았어요. 그 다음에는 이거, 이거 피규어인데 연필 뒤에 꽂을 수 있는 거예요. 이거는 딸기 우유예요. 음, 이거는 쿠루미. 잠깐만요. 이거 유리, 유리도 꼽혔어요. 포차코. 그 다음에 또, 또 이쪽에서 제가 한 스푼을 또 퍼가지고 넣어볼게요. 또 넣어, 또 해볼게요. 이야, 오, 이거랑 이거 조금 유리 같은 게, 오, 아, 놓쳤어요. 너무 무거운가 봐요. 신나물이 걸린 것 같은데. 얘 문어 나왔어요. 나오면 안 되죠. 아까 전에 나오고 싶었던 문어가 나오고 싶은데 너무 습, 오, 오! 키링 두 개가 토템했어요. 다 산리오예요.
거울아. 와, 잘한다, 송송아.
이거 한번 파볼게요. 오, 오, 와, 이것만 한 개만 토템했어요. 같이 붙어있는 얘가 얘예요. 얘 꼽아보고 싶은데 싫어요. 에, 오, 이거 됐어요. 어, 마지막 한 숟갈만 해볼게요. 한 숟가락. 이거 됐어요. 와, 와, 제가 꽂고 싫었던 게 왜 그러냐면요. 이거인데 이거 떼졌어요. 엉덩이가. 그리고 이거는 팝잇이에요. 이거, 이거 제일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. 봐봐요, 이거, 이거 그, 그거 동그란 거 있잖아요. 그거 못 사는 거, 그거. 그 느낌이야. 그거 한 번 터트리면 못, 다시 못 터트리잖아요. 이거는 한 번 터트려도 계속 터트릴 수 있어요. 이거는 우리 엄마가 만들었어요. 토깽이. 오, 시나모롤! 포차코! 마이 멜로디 친구들이 나왔어요. 쿠로미가 왜 이렇게 안 나오죠? 마이멜로 칭. 그리고 또, 또 잡아볼게요. 오, 조금 적당히 잡혔어요. 오, 키링이 완전 많이 잡혔는데요? 잠시만요. 자, 이제 또 꼽아볼게요. 자, 일단 이거. 오, 이거 된다고요. 아, 근데 이거는 아직 보면 한 개 일단 잡았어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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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들어볼까요? 안, 다시 한 번 더 들어, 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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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. 아, 들어볼게요. 아까 전에 넣었던 걸 제가 들어볼게요. 오, 이게 너무, 일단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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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디어 제가 잡고 싶었던 거랑 피카츄 잡았어요.